구월 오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의 성경은 잠언 이 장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를 얻는 길이다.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위함입니다. 지혜로워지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진실로 하나님을 아는 자는 지혜로워집니다. 두 가지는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지요. 그런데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힘써야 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보십시오. 귀를 기울이며 마음에 두며 불러 구하고 소리를 높이며 그것을 찾으라 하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얻으려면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삶 속에서 주님을 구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길이고 지혜를 얻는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일에 우리의 힘을 쏟지 않고 살아갑니다. 막연히 하나님을 깊이 알고 확실하게 경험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잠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라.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이렇게 일러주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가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짐을 받고 세상의 모든 유혹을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할 때 가능합니다. 지혜가 가져오는 다섯 가지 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지혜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르고도 친밀한 인격적인 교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지혜는 명철을 갖게 합니다. 지혜는 사람들이 함께 살기 위해 옳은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셋째, 지혜는 나쁜 사귐을 막아줍니다. 나쁜 사귐과 유혹은 파멸의 근원입니다.
넷째, 지혜는 음란함에서 지켜줍니다. 잠언은 음란한 여인 때문에 닥칠 위험에 대해서 거듭 언급합니다. 이방 계집은 이방 풍습에 젖은 여인을 가리킵니다. 이방 풍습은 남을 유혹하는 특별한 힘으로 작동합니다. 이런 여인에게 가는 사람은 파멸에 이르는 지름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혼인 관계에 비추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지혜는 바른 삶을 살도록 돕습니다. 땅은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거기 살 권리가 누구에게 있는지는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땅에 살 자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성실히 지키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을, 지혜를 얻는 길을 힘껏 찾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에게 주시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